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요즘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웰빙이라는 단어이고 하나는 웰다잉이라는 단어입니다. 웰빙은 말 그대로 잘 사는 것입니다. 육체와 정신이 건강하면서 자기 삶의 만족도가 높은 행복한 삶을 추구한다는 개념입니다. 그리고 웰다잉은 요즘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부각되는 단어인데, 인생의 마지막까지도 평안하게 마무리 짓고 싶다, 평안히 죽고 싶다라는 소망이 반영된 단어이지요. 이런 삶을 보편적으로 추구하는 사회가 되다 보니 우리 신앙생활도 혹시 이 세상의 것들, 평안함과 건강과 또한 행복한 이런 삶에 집중되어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과연 이러한 삶이 가장 인생에 가치 있는 삶일까요? 인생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사람의 지어진 목적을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의자를 만든 사람은 그 의자가 어떤 용도에 사용되는 것인지 압니다. 항아리를 만든 사람은 그 항아리가 어디에 필요한지 만든 사람은 분명히 그 목적을 알 거예요. 세상에 만들어진 모든 것들이 그 목적과 이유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가장 잘 아는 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지으실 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지으셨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니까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말씀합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자들입니다. 내 자신, 내 만족, 내 행복을 위해 살도록 지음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목적을 위해 우리가 살아갈 때 가장 가치 있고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사야를 부르셔서 그 부르신 이유와 목적들을 분명히 알려주고 계신데, 먼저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너는 나의 종이며 나의 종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겠다고 말씀합니다. <coughs> 여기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종은 분명 이사야를 말씀하고 있어요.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삼, 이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한 구절이 있는데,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셨다. 그리고 이 이사야서에는 종의 노래, 종에 대한 예언들이 아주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예수 그리스도, 또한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종은 바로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자들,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 앞에 서서 저 자신을 어, 들여 돌아다 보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합당하게 살고 있는가? 어떤 모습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것일까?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리며 살 것인가? 묵상하면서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이 은혜를 나누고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했는데요. 그 은혜를 몇 가지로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부르심은 하나님의 경륜과 깊은 뜻 가운데 특별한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 절인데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하나님께서 언제부터 나를 부르셨냐? 태에서부터 부르셨고 복중에서 내 이름을 기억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를 이미 주목하고 계셨다는 말씀입니다. 깊은 뜻 가운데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은 우리의 뜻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죄와 사망의 가운데 있던 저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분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권적인 사랑으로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우리의 어떤 능력과 재능과 어떠함, 어떤 행함, 업적이 그것, 그것이 동기가 아니라 전적인 주의 은혜 가운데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입술에는 연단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선포되어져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셨다. 그리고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셨다는 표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단되어진 종의 모습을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종은 연단이 되어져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새로워지고 강하게 또 연단되어야 합니다. 금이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 더욱 순금이 되고, 칼은 뜨거운 불에서 강하게 두드려질 때 더욱 강하고 날카롭게 되듯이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우리가 우리, 우리 속에 변화를 일으켜서 연단되어질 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종으로 쓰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단의 권세를 이기셨던 것처럼, 그리고 또한 말씀을 선포하며 가르치신 사역이 이 땅에서의 핵심 사역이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그 자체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셨습니다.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말씀으로 병자를 고치고 말씀으로 폭풍우를 잠잠케 하시고 말씀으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위선과 외식을 지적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서기관의 것과 서기관과 같지 않게 권위가 있었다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은 말씀하시는데, 또한 계시록에 보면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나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사는 크리스찬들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종으로 이 시대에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그 말씀을 선포하며 살아야 하는 주의 백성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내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 가정과 직장과 이웃과의 모든 삶 가운데, 이제 또 앞으로 나가실 선교의 현장 가운데 이 귀한 복음의 진리를 전파하시는 입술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부르심을 입은 주의 종이 가져야 할 마음은 때때로 실패하고 낙심하는 상황이 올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 믿음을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갚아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함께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예수님도 이 세상에 오셔서 그의 힘과 마음과 목숨과 생명까지 바쳐 사명을 감당하셨지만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시고 자기 제자들에게는 배반까지 당하는 아픔을 경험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그가 부르심을 받은 후에 죽도록 충성했지만 눈에 보이는 열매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패망하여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고 사람들은 그를 핍박하고 배척했습니다. 그 자신 스스로 과연 내 삶이 무익한 것이 아니었나 그렇게 고백하던 그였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는데 지금 방금 읽으신 사 절 하반부에 보시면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에 열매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나의 모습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진 않았는지 죄책감으로 마음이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십니다. 작은 섬김과 수고를 모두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에 보응하시며 크신 상급으로 예비하십니다. 오 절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영화롭게 하실 것이며 우리의 힘이 되어 주셔서 승리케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방의 빛으로 세워져서 구원을 전파할 사명이 있음을 기억해야 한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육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이방의 모든 땅 가운데 구원의 계획을 이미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일을 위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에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셨습니다. 동역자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종들로서 이방의 빛을 비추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유월에 계속해서 단기 선교가 있고요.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선교를 가시는 우리 학생들까지도 예배를 드리고 계신데, 음, 또 칠월에는 특별히 한인 세계 선교 대회가 우리 교회에서 펼쳐집니다. 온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귀한 선교사님들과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배우고 또 온 성도님들이, 지역교회 성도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가 되는 축제가 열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요, 서두에 말씀드린 나의 만족과 나의 행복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창조된 목적대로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데요. 오늘 말씀처럼 부르심을 입은 저와 우리 모두가 세상을 향해 나가는 빛을 비추는 자로서 오늘도 내 삶을 통해, 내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전파하며 그 빛을 비추는 선교적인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시기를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